자, 충남 천안의 한 아파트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. 같은 아파트에 사는 칠십 대 남성이 아래층에 사는 사십 대 남성에게 숨지는 살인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 겨울철 맞아서 시작된 보일러 공사, 집안 보일러 공사 때문이었다고 합니다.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?
네, 이웃 간의 끔찍한 살인 사건이 발생한 건데요. 어제 오후 두 시 반쯤이었습니다. 충남 천안의 한 아파트에서 흉기 공격을 당한 사람이 있다라는 이 일일구 신고가 접수가 됐는데, 흉기 공격을 당한 피해자는요, 해당 아파트 오 층에 살던 칠십 대 남성이었습니다. 그리고 흉기를 휘두른 범인, 바로 아래층에 살고 있는 사십 대 남성이었는데, 이 윗집에 살던 칠십 대 남성이요, 보일러 보수 공사를 하게 됐는데 그 소음을 참지 못하고 격분한 아래층의 사십 대 남성이 흉기를 들고 올라가 이 칠십 대 남성을 향해 휘둘렀던 겁니다.
자, 시끄럽다면서 갑자기 아래층에서 올라와가지고 칠십 대 남성한테 흉기를 막 휘두른 거예요. 갑작스런 흉기 공격을 받은 이 칠십 대 남성, 일단 관리사무소로 몸을 피했다고요.
예, 그렇습니다. 이제 칠십 대 남성이 흉기 공격을 당해서 부상을 입은 거예요.
예.
부상을 입은 상태에서 계단으로 도망쳐서 관리소 안으로, 관리사무소 안으로 들어갔거든요.
예.
그래서 관리사무소 직원들이 문을 잠궜습니다.
음.
문을 잠궜는데 사십 대 남성이 쫓아가서 문을 막 흔들더니 가버렸습니다.
어.
가버렸는데 오 분 정도 있다가 다시 나타난 거예요.
어허.
다시 나타날 때는 그냥 빈몸으로 나타난 게 아니라 차를 타고 돌아왔습니다.
차를 타고요?
차를 타고 돌아와서 관리사무소를 향해서 돌진을 했다고 합니다.
어허.
그래서 관리사무소 문을 이제 부쉈고 그 사십 대 남성이 타던 차량도 앞 범퍼가 떨어질 정도로 크게 부서졌는데, 그렇게 문을 부수고 나서 이 사십 대 남성이 관리사무소 안으로 들어가서 칠십 대 남성한테 흉기를 또 휘둘렀습니다.
어.
그래서 바로 이제 신고가 들어갔고 경찰의 현행범으로 사십 대 남성은 체포가 됐는데, 공격당한 칠십 대 남성은 복부와 얼굴을 크게 다쳐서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사망하고 말았습니다.
도망치는 사람을 쫓아가서까지 숨지게 한 겁니다. 아니, 대체 이 두 사람 사이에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요?
이게 처음 있는 일은 아니고 비슷한 일이 두 차례 정도 있었다고 합니다. 지난 시월에 오 층에 거주하던 피해자의 아내는 누군가가 밖에서 자꾸 문을 두드린다라고 하면서 일일이에 신고를 했고 경찰이 출동을 했더니 이 당시 사 층에 거주하는 사십 대 남성을 발견을 했던 겁니다. 그래서 이웃집 문을 두드리거나 집에 침입하는 행위를 하면 법적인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한 뒤에 돌아간 적이 있었는데 이 사십 대 남성이 얼마 뒤에 혼자서 구치소를 따로 찾아가가지고 내가 사실은 층간소음 피해자인데 이게 억울하다라고 하면서 이 본인의 어떤 처지를 호소를 했다는 겁니다.
그 지구대에 또 찾아가서 따로 가서.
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마치 가해자가 된 것 같은 상황이 억울하다 이렇게 입장을 피력을 했다는 거죠.
예.
그런데 두 번째 신고는 지난달 육 일에도 있었는데 이번에도 윗집에서 시끄럽게 한다는 사십 대 남성의 신고였다고 합니다. 이후에 경찰의 중재로 그때 당시에 일단락이 됐지만 두 차례 일일이 신고까지 이어졌던 만큼 이 층간소음 갈등이 봉합되지 않고 더 심화되다가 결국에는 안타까운 살인사건으로 이어지고 만 겁니다.